네, 지금 노동부 차관님을 비롯한 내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오늘 2007 직업능력개발의 달 기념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기념식에 함께하게 될 백승주 아나운서입니다. 네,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신 분들을 오늘 치하해드리고 또 공로패를 수여하고 축하드리는 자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국무총리 표창 및 노동부 장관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노민기 노동부 차관님께서 전수하시겠습니다. 호명하는 수상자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겠고요. 단체 부문 수상자는 기관 대표께서 기수와 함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부문입니다. 부천기술교육센터 부천자동차 직업전문학교 표창장 부천기술교육센터 부천자동차 직업전문학교 위는 직업능력개발을 통하여 국가산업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국무총리 한덕수. 차렷 경례. 수상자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2007 직업능력개발의 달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